슬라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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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 만들어주세요. 요정님, 요정님, 부탁 하나 들어주세요. 동생 하나 주세요.
동생을 만들어 달라고? 그럼 말이야, 닌니야. 우리 이렇게 하자. 우리 닌니가 아기들을 잘 보살피는 것을 보고 나 요정이 결정할게. 아기들을 잘 보살펴줘. 알았지? 사랑 뿅!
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세요. 간니닌니의 닌니니에요. 제 소원을 이루기 위해 오늘 키자니아에 와서 아기 체험을 해봤어요. 이렇게 너무 예쁘고 귀여운 아기 마네킹이 있어요. 정말 사람 아기 같아요. 선생님의 설명을 조금 열고 들었어요. 아기는 정말 조심조심 솜사탕 만지듯이 안아야 된대요. 너 오늘부로 내 동생이야. 선생님이 좀 도와줬어요. 가슴 안쪽으로 잡아당겨서 안아야 되는데 저는 그게 잘 안 됐어요. 동생아, I love you. 사랑해. 이번엔 아기 옷을 벗기는 연습을 해요. 아기 팔이 닿지 않게 조심조심 벗겨야 돼요. 이것도 순서가 있어요. 이제 기저귀를 가르는 연습을 해요. 역시 조심조심 벗겨요. 아이고 힘들어. 우리 엄마 아빠도 제 기저귀를 이렇게 갈았겠죠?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아이고 냄새! 이제 아기 목욕시킬 시간이에요. 따뜻한 물에 손수건을 담가서 아기를 담가줘야 돼요. 그 다음은 두 손가락으로 배 마사지를 해요. 아기를 번쩍 안았네요. 엄마야, 가보온겨. 이렇게 목욕을 시키고 또 번쩍 안아서 제자리에 왔죠.
제 동생이 추울까봐 얼른 몸을 닦고 옷을 입혀주었어요. 조심조심. 토닥토닥. 아이고, 내 동생 배고프지? 맘마 먹자. 왜 안 먹어? 그래, 그러지. 이렇게 먹고 자투랑주 하자. 사랑해. 재밌었어. 목욕시키는 거. 저는 우유도 먹여줬는데 진짜 우유병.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